따라합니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
직진하는 렘넌트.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
직진이 뭐죠?
앞으로 가는 거.
직진. 앞으로 가는 거? 오, 맞아요. 자, 우리 렘넌트들 아빠, 엄마 차 타고 갈 때 앞으로만 가는 거, 엄마가 앞, 앞만 가는 엄마 있어요? 아, 초보 엄마. <laughs> 무한 직진. 자, 앞으로만 가는 거 직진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가는 거는 뭐예요? 이렇게 가는 거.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대해서 우회, 우회전이라고 해요. 자, 왼쪽으로 가는 거는 좌회전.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는?
유턴.
어, 맞아요. 유턴. 와, 우리 제이 면허증 있어요? <laughs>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면 말씀은 뭐라고 돼요? 말씀은?
말씀대로 직진하는
말씀. 맞아요. 어, 우리 민석이 한글 읽나요? <laughs> 어, 말씀 너무 잘 듣고 있어요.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서기 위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사는 거는 영적 싸움이라고 하거든요. 전쟁이에요. 전쟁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됐어요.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되느냐? 다 싸우고 나서 서기 위함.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세계복음화의 자리에 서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만 직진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와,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이게 서울 야경이에요. 이게 서울 남산이고, 서울 이게 남산타워인데 목사님 여기 올라가 봤거든요. 어, 서울 다 보여요. 너무 멋져요. 아, 가봤어요? 너무 멋지죠? 아빠가 가보셨어요. <laughs> 네. 근데요, 근데 여기 올라가면 와, 이렇게 멋진데 사람들이요, 너무너무 복음이 없어요. 복음 없는 세상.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멋진데 조금 안 그래요. 진짜 파고 들어가면 안 그렇거든요. 근데 겉으로는 너무 멋져요. 복음 없는 세상이. 자, 복음 없는 세상 사람들 중에 <clears throat> 누군지 아는, 아는 친구 있어요? 방탄소년단이에요. 아, 들어봤어요? <laughs> 근데요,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막 난리예요. 너무너무 멋져요. 노래 잘해요. 춤도 잘 춰요.
어, 나 미칠 것 같아요. 막 난리예요. 형들이, 누나들이. 얼마 전에 여기 남동체육관이 왔다 갔거든요. 그 주변에 목사님 지나가다가 차가 막혀가지고 이거 볼 거라고 아시아에서 비행기 타고 슝 날라오고 난리예요. 근데 이, 이 방탄소년단이 뭘 하고 다니냐면 하나님 믿지 말라는 거예요. 너 자신을 믿어라. 완전히 사단을 홍보하고 다니는, 사단을 광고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 어때요? 복음 있어요? 없어요? 어, 복음 없어요. 마음에는 텅 비었어요. 마음에는 하나님 주신 게 하나도 없어요. 자기들은, 자신들은 다 죽을 것 같은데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막 너무너무 막 사람들한테 막 박수치게 만들고 막 완전히 미치도록 만들고 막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복음 없는 세상 사람들. 아마 목사님이 이 <laughs> 메시지가 나가면 목사님 뭐, 뭐, 생명이 위험할지도 몰라요. <laughs> 근데 그죠? 복음 없는 세상 사람들의 이 대표되는 이, 이 우상, 우상을 영어로 아이돌이라고 하거든요. 우상이 우상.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이에요. 자, 복음 없는 세상 사람들 진짜 마음은 어떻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데 속은 다 비어 있어요. 무슨 빵인 줄 알아요? 공갈빵? 알아요? 어, 빵집에 가면 있어요. 공갈빵. 빵이 얼마나 목사님 머리만큼 커요. 근데 속에는 텅 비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어, 이렇게 막 보기에는 멀쩡한데 와, 먹음직스럽구나. 근데 속은요 다 비어있어요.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어, 막 화장하고 다니고 좋은 옷 다 입고 멋진 차 타고 괜찮아 보이는데 진짜 얘기해보면 복음도 못 알아듣고 복음도 하나도 없이 살아가요. 복음 없는 세상 사람들. 자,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근본 문제라고 합니다. 하나님 떠나서 그렇고 죄 때문에 사단 때문에 그래요. 이 근본 문제 때문에 복음 없는 세상. 그래서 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가볍게 여겼어요. 누가? 처음 사람이 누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를 정말 그럴까? 이러니까 사단이 그래 내가 너를 잡아먹으마. 이 사단이 완전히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요? 완전 파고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그게 근본 문제예요. 하나님을 왜 떠났을까요? 죄가 없으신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없어서 죄 없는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거예요. 누가 속여서? 사단이 속여서. 이게 근본 문제예요. 자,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 두 가지가 뭐죠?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 십, 그렇지. 사망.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그래 부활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laughs> 민석이가 성령 충만하구나. 그죠? 십자가와 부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우리 렘넌트들 꼭 기억하세요. 십자가에서 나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누구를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나를 위해서 살아나셨어요. 그거 기억하세요. 알았죠? 어, 우리 엄마, 우리 교회 권사님인데요. 우리 엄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엄마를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그 말도 맞지만 중요한 거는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하나님 만나는 길, 죄에서 해방, 사단을 꺾고 승리하셨다고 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잖아요. 모든 문제 해결자, 끝. 그죠? 모든 문제를 끝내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어디 계세요? 그죠? 우리 마음속에 계시죠? 자, 이 친구만 영적인 싸움을 싸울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마다 살아가는 거를 신앙생활이라고 해요. 그죠? 복음 없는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함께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해요. 그래서 세상 사는 방법은 달라요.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싸움, 싸울 필요가 없어요. 뭐 사단의 종인데, 사단의 밥인데 그냥 살아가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은 매일마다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자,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데 보겠습니다. 어, 전쟁. 어? 전쟁, 전쟁터예요. 전쟁터 군인들이 어떻게 입어요? 완전 무장하죠. 그죠? 머리, 투구, 그죠? 아무튼 완전 무장하잖아요. 근데 어, 요 사람은 좀 달라요. 어, 요 사람은 왜 저러고 있어요? 지금 잠옷 입고 총 들고 지금 팬티예요? 파자마 같은데. 아무튼 아, 우리 현우는 팬티가 이런 거구나. 자, 보겠습니다. 그죠? 속옷, 속옷만 입고 잠옷 입고 지금 전쟁할 거라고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기억하세요. 어? 나는 오, 이, 이 군인처럼 이랬나? 난 지금 내가 어? 옷 제대로 입고 있지만 영적 싸움 싸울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모습인가 이 모습인가 확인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요, <clears throat> 아침에 일어나서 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잠옷 입고 하나님 자녀가 잠옷 입고 싸움터로 갈 때가 많아요. 우리는 매일마다 영적 싸움이거든요. 근데 잠옷 입고 싸워요. 이길까요, 질까요?
맨날 사단한테 얻어 터지는 거예요. 저요, 당연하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됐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전신갑주. 자, 머리에, 그죠? 총 맞지 않게끔 하나님의 구원의 투구. 사단이 제일 건드리는 그거예요. 야, 네가 하나님 자녀야. 그거 건드린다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웃기지 마라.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야. 구원의 투구 쓰고 가슴에는 의의 흉배. 구원의 감격이 매일마다 살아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허리는 뭐예요? 진리의 허리띠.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띠로 단단히 딱 묶어야 돼요. 자, 그리고요, 신발은 어떤 신발? 엄마 뼈조 구두 신으면 안 돼요. 평안의 복음의 신발. 복음은요, 내 안에 가장 편안한 거예요. 예수님 생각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 평안의 신발을 신어야 막 뛰어가고 달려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 그리고 한 손에는 말씀의 검, 싸울 수 있는 말씀의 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것으로 완전 무장하는 거예요. 그래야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말씀이 인도하시는 길을 찾아요. 말씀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제목이 뭐였죠? 제목 아까 뭐였어요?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
와, 우리 오 세에서도 나왔고 육 세에서도 나왔고 칠 세에서 다 나왔어요. 와, 맞아요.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죠. 어우, 직진이 없어요. 어떻게 될까요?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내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내 생각이 기준이에요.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직진하라는데 난 내 생각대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번 주 목사님이 내 생각으로 갔다가 말씀대로 정신이 없어요. 빙글빙글 돌 것처럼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자기 생각이 하나님 말씀보다 위에 있으면 고생해요. 우리 렘넌트들 고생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편안하게 가기 바랍니다. 또 이 길은 또 뭘까요? <clears throat> 이 길은 뭐냐면 사람들의 말이에요. 자, 지금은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하실까 듣는 시간이죠. 근데 딱 나가면, 아, 사람들은 나에게 뭐라고 하지? 다 크게 큰 소리로 들려요. 와, 사람들은 오, 이렇게 살아가는 거구나. 사람들은 오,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구나. 나도 그럼 방탄소년단 따라가야 되나? 사람들의 말은요, 세상의 기준이기 때문에 사단에게 잡힌 사람들 말 따라가면 결국에는 멸망길로 가요. 우리 렘넌트들은 멸망은 하지 않으니까 고생고생하다가 다시 돌아오게 돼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자, 우리는 우리에게 직진하게 하세요. 완전 무장하고, 그죠? 머리에 투구, 구원의 투구, 복음의 신발 완전 다 말씀의 검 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 말씀으로 직진하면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갈 길이에요. 알았죠? 우리 렘넌트들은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돌아서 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자, 목사님처럼 손! 말씀으로 직진! 어, 자, 말씀으로 딱 직진만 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때로는요, 말씀으로 이렇게 직진하는데, 자, 거기서, 너 거기서 기다려 할 때 있어요. 그럼 그 자리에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기다렸다가 또 앞으로 가, 가면 되는 거예요. 이번 주 어른들이, 지난주 어른들이 이루신 대로 올라가서 얻으라 말씀 주셨거든요. 그냥 가! 네 생각하지 말고 가! 말씀 주셨어요. 근데 생, 자기 생각이 앞서니까 이리도 봐야 되고 저리도 봐야 되고 아이 다시 돌아가야지. 사람들은 고생하거든요. 어른들은, 우리 렘넌트들은. 자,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말씀이 시키는 대로만 앞으로 쭉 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렘넌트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말씀 따라 직진하면요, 현장에서 반드시 필승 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해봅시다. 필승. 필승이 뭐죠? 이거는 군인들이 쓰는 용어예요. 네, 필승 이러거든요. 무슨 뜻이냐? 반드시 이긴다는 거예요.
아닌데 충성했는데.
아, 충청이에요? <laughs> 아, 목사님 필승인 줄 알았어요. 자, 현장에서 이긴 싸움에 필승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다 이기셨어요. 그죠? 예수님이 다 이긴 싸움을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전부 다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군인이에요. 우리를 군사같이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이 어디죠? 현장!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이 어디예요? 어디죠?
유치원.
유치원, 어린이집, 우리 집, 또, 또,
유치원. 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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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터.
어, 놀이터, 또 학원, 많죠?
학교. 학교. 학교.
할머니 집, 아, 어, 네네.
할아버지 집.
네, 어, 할아버지 집. 어, 자, 그런 곳에 갈 때마다 사단이 미리 진을 치고 있어요. 다 올무를 놓고 있어요. 딱 틀을 가-, 가두려고 그 함정을 파놓고 있어요. 속지 말아요. 나는 이미 사단을 이긴 필승 렘넌트야. 반드시 이기는 렘넌트야. 우리 렘넌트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말씀대로 직진만 하면 되는 거야. 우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기도 제목, 말씀대로 믿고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어, 너무 어려워요? 말씀대로 믿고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자, 이게 어려우면 우리 렘넌트들 말씀 제목 그대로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았죠? 말씀대로 직진한다는 말은 말씀대로 믿고 따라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항상 말씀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들어요. 말씀을요, 나의 말씀으로 안 들으면요, 믿음이 자라날 수가 없어요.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그래서 목사님이 뭐라 어떻게 들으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지? 딱 그렇게 들어야 돼요. 자, 그리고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 되게 해주세요. 그 기도 제목이에요. 기도, 기도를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요, 말씀으로 저 영적 싸움의 승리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마다 할 것은 영적 싸움이에요. 자, 군인 옷 입으라 소리가 아니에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세요. 우리 렘넌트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고 말씀대로 직진하는 렘넌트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